안녕하세요. 당진 휴먼빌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소자본으로도 매수가 가능한 토지인데요. 당진 시내에 근접해 있으면서 매매가격이 공시지가보다도 더 싼 땅으로 충남 당진시 우두동에 있는 전 한필지입니다. 당진시 우두동 생산관리지역에 있는 토지로 면적이 559제곱미터 169평으로 영상을 보시면 구거와 길게 붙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소자본으로도 매수가 가능한 땅이오니 본 영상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어서 그런지 수풀이 무성해서 마치 임야처럼 보이지만 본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의 경계 표시를 정확하게 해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에서 롯데마트까지 4km, 당진시청 5.9km, 당진 IC까지는 9.9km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로와는 닿아 있지 않지만 충남 당진시 우두동에 위치해 있고 토지가 구거와 접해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무엇보다 매매 가격이 2,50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다는 커다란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공시지가는 평당 15만 1,400원으로 소유주께서 약 10여 년 전 매수 당시에 평당 21만 3천원에 매수하셨는데요. 매매가 2,500만 원은 공시지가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니 소자본으로 토지 매수하실 분은 저희 휴먼빌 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휴먼빌 부동산은 매도인과 매수인 간 거래 성사를 위해 양측이 만족할 수 있는 최선의 중개가 되도록 성심성의껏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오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